카드도 공부랑 똑같아. 이 쌤, 저 쌤 만나고 돌아다니고 이 책, 저 책 만나봤자 성적만 안 나올 뿐이라니까. 대치동 수능화학 강사 박상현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. 롯데카드에서 로카카드라는 걸 만들었어요. 말 그대로 신상이죠. 까리하죠. 까리해. 근데 이게 좀 개념이 특이해. 화학이 들어있어. 화학은 뭐냐? 인생의 삶이거든요. 그게 들어있는 카드라는 거예요. NaCl 알죠? NaCl. 또 봐, 또 처음 본다는 식으로 쳐다본다 지금. 이 NaCl. 이 뭐야 이거? 소금, 소금, 소금. 짭조름한 거 소금. 소금이 뭘로 돼 있느냐? Na 플러스와 Cl 마이너스로 구성되어 있는 것이다. NaCl 요 원리를 딱 활용해서 카드를 만들었잖아요. 카드를 하나만 만들 수 있지만 두 개의 카드를 만들어서 실적하고 혜택하고 서로 연동되게 만들었다는 거지. 왜 NaCl 결합했을 때 훨씬 안정하고 편해지거든. 카드 쓰는 사람들을 보면 주카드를 하나 가지고 있고 그 외에 한 5에서 10% 할인받는 카드를 서브로 몇 가지 가지고 있죠. 근데 각 카드마다 혜택을 보려면 꼭 조건 건다. 막 신경 써서 곤두세워서 막 계산하다 보면 어때? 머리가 아파. 그리고 실적 못 채우면 혜택 못 보는 경우가 생기지. 너무 억울해. 이게 뭐야? 내가 열심히 공부했는데 성적이 안 나온다는 거지. 게다가 할인받는 금액은 실적에서 빼버려. 내가 열심히 공부했는데 시험에 안 내. 그거랑 똑같은 거지 뭐. 그래서 로카는 카드를 만들 때 실적과 혜택이 연동되는 두 개의 카드를 만들 수 있게 했단 말이죠. 하나는 메인 카드 로카 클래식, 다른 하나는 로카 4. 여기서 주목해야 될 게 있어. 1. 혜택이 연동되더라. 이게 바로 상위권을 만드는 카드다. 둘 중 어떤 카드를 써도 알아서 생각할 필요 없어. 알아서 그냥 두 카드 중 높은 혜택을 자동으로 적용된다는 거지. 얼마나 좋아. 그게 끝이 아니라니까. 두 번째, 실적 관리. 한번 들어봐. 할인받은 금액이지. 할인받은 금액. 그걸 실적으로 잡아준다는 거지. 또 더 충격적인 건 금융서비스. 여러분들 알고 있는 카드론. 이 카드론이 전부 마이너스라니까. 우리한테는 마이너스잖아요. 이 마이너스. 화학에서는 이 마이너스는 반드시 플러스로 가야 되는데 그동안은 이 플러스로 갈 수가 없었다라는 거지. 그런데 이 미친 사람들이 선을 넘어버렸어. 이게 진정 로카 만든 사람들이 미쳤다라고 말할 수 있는 카드다. 자, 어떤 반응이 일어날 때 반응물질이 있고 생성물질이 있어요. 근데 이 반응이 반응물질, 생성물질을 바로 가느냐? 아니라니까. 어떤 언덕을 넘어야지, 이 언덕을 넘어야지만 갈 수 있다는 거예요. 이때 정촉매를 넣어주면 이 언덕이 낮아지는 현상이 생기게 되더라. 즉, 두 카드의 실적이 합산되면서 지출의 언덕이 낮아지더라는 거지. 그러면 혜택은 어떻게 되겠어요? 묶고 더블로 가는 거지. 자, 따라해보세요. 소비생활의 정촉매는 뭐다? 로카다. 왜 우리 연애할 때 이런 말 하잖아, 이런 말. 오빠야 한번 믿어봐라. 내가 잘해줄게. 이런 말 하잖아, 이런 말. 이 카드 저 카드 혜택 따라 철새처럼 이동하지 말고 로카로 정착해. 선택과 집중. 선을 넘어야 반응이 일어나고 역사가 새로 생겨요. 로카 화이팅!